이런 기쁜 날엔 춤이라도 춰야겠죠? 당신도 함께 기쁨을 누려요. <laughs> 순백의 눈꽃은 모든 걸 멀게 하죠. 당신도, 이 세계도. 아직 가보고 싶은 곳이 많아요. 특히나 성탄절에는 더욱 설레죠. 어렸을 땐 눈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별이라 생각했어요. <laughs> 즐거운 크리스마스네요. 네? 이게 종이 아니라고요? 그러면 뭐죠? 당신에게도 축복이 함께하겠죠? 바닥이 차가울 텐데. 그러게 조심 좀 하시지.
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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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 자!
받으세요. 받으세요. 안 돼. 아직 남았는데.